긴급 고용안정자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긴급 고용안정자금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소득 매출이 감소했는데도 고용보험에 받지를 못한 취약계층의 생계 안정을 위해서 오십만 원씩 삼 개월간 총 백오십만 원을 지급하기로 고용노동부가 지난 오월 십팔일 발표한 현금 지원 정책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칠월 이십일 마감되기 전까지 홍보조차도 제대로 되지 않아 수많은 소상공인들이 신청조차 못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자금 신청 후 지급 결정 통보를 받고도 두 달째 깜깜 소식인 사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본, 실제로 본 위원실이 파악한 결과 지난 유월 사일 자금 신청을 하고 홈페이지에는 분명히 지급 결정이라고 적시되어 있지만 지급받지 못한 사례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금 신청을 못 받은 사람들은 전담 콜센터와 고용센터, 고용노동부에 수백 번 전화를 해도 연결이 되지 않아 우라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의 해명을 듣고 싶다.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등장했지만 아직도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금 지원이 한시가 급한 상황인데 지급 지연과 지급 누락 사태가 속출하고 있는데도 정부 당국은 사실상 두 손 놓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심지어 정부는 언론을 통해서 지난 팔월 삼십일일 기준 일조 칠천백육십팔 원 지급 처리율 구십팔 점 오 퍼센트라는 거짓 발표까지 했습니다. 실상은 주무부처인 고용노동부는 얼마나 지급되고 얼마나 누락됐는지 실태조사는커녕 사항 파악도 안 되고 있자, 안 되고 있습니다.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에서 긴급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정부는 아니라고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로는 중소상공인들을 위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작동하는, 작동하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허술하기 짝이 없는 것입니다. 정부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사 차 추경에 통신비를 넣고 국민들을 호도하지 말고 당초에 약속한 거나 제대로 좀 지키고 긴급 고용안정자금이라고 소상공인들에게 약속한 부분부터 제대로 시행하고 약속을 지키고, 어, 이런 부분에 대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지금, 어, 중소상공인들한테 말하는 것이 최소한 진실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최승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우리 예결위 간사이신 추경호 의원님.